이번에 학습하실 내용은 목표값 찾기라고 하는 항목이에요. 예. 우리가 아직은 안 배웠지만 시나리오라는 게 있었어요. 요 전에 시나리오는 입력이 들어가면 출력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보는 거예요. 시나리오 할 때 다시 설명드릴 겁니다. 근데 목표값 찾기는 뭐냐면 원래 그렇잖아요. 입력이 들어가야 출력이 바뀌죠. 그렇잖아요. 너 오늘 몇 시간 일했니? 저 3시간 일했네요. 그럼 아, 3시간 했으니까 시급이 얼마니까 오늘 수고한 비용 얼마다 하고 줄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게 아니라 결과를 바꾸는 거야. 내가 오늘 5만원어치만 일할 거야. 5만원어치만 일할 거야. 시급이 얼마인데 5만원어치만 딱 일할 거야. 그러면 몇 시간을 일해야 되는지 거꾸로 계산해야 되죠. 거꾸로 계산해, 거꾸로. 우리가 5시간을 일하면 시급 정책에 의해서 5시간 곱해서 시급을 주는데 거꾸로 나는 3만원어치만 일할래요 이거지. 그럼 이 사람이 시급이 10,000원짜리 알바 같으면 3시간 일하면 되고 시급이 2만원짜리 알바 같으면 1시간 반만 하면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출력을 바꾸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입력이 바뀌어야 되겠죠. 거꾸로 어차피. 입력이 들어가면 출력이 나오는데 이거는 거꾸로 결과를 변경하고 싶은 거니까. 이런 겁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대출 금액이 100만 원이에요. 100만 원이든 1000만 원이든 대출을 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몇 년 동안 대출 상환을 할 거냐 이거죠. 2년을 할지 20년을 할지 5년을 할지는 정하면 되고 법정 이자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이거에 의해서 상환액이 나오죠. 귀약해서 100만 원 대출하셨어요. 월 44,000원씩 납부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죠. 그랬더니 이 홍길동 씨가 하는 말이 잠깐만요. 매달 44,000원씩 못 내겠는데요. 저 매달 2만원씩만 낼 수밖에 없는데요. 그럼 이제 은행에서 뭐라 그럴까요? 그러면 금액을 낮추세요. 2만원에 맞춰드릴 테니까. 그랬더니 아, 금액은 건들지 마시고 100만원 필요한 거니까. 그러면 기간을 바꿔야죠. 더 오래 내야죠. 그렇죠. 근데 여기 보세요. 상환에 클릭해 보시면 PMT라는 함수가 들어갔어요. PMT가 뭔지 헷갈리죠. 그렇죠? 태어나서 처음 본 함수인데 얘는 재무함수예요. 제가 아주 싫어하는 쪽이 재무함수인데 말뜻을 못 알아들어서 힘들어요. 저.
여기 뭐라고 써있냐면 FX를 눌러보면은요, PMT는 주기적이고 고정적인 지급액에 고정적인 이율에 의한 대출 상환금을 계산하는 거래. 이때 대출에 대한 기간별 이자율인데 예를 들어 연이율이 6%면 분기 상환 시에는 6% 나누기 4를 하래. 분기별로 할 거라면. 월별로 계산해야 될 때면 12번을 내야 되면 12로 나누래. 1년에 두 번만 낼 거면 2로 나누라는 얘기죠? 여기 보세요. 12로 나눴잖아. B의 네 번째가 이자인데 이건 연이자고 얘를 1년에 6%를 내는 거니까 월로 나누면 12로 나눠서 내야지. 그리고 2년치 낸다 그랬잖아. 2년치, 2년치. 그러니까 2년치라는 거 두 번 내는 거 아니죠? 1년에 12번 내는 거니까 24번 내는 거잖아요. 그리고 곱한다는 건 알겠어, 대략. 그래서 이 100만 원을 깔 거야. 100만 원을 깔 거라고. 하여튼 간에 월 44,000원씩 납부해 주세요 그랬단 말이에요. 했더니 저기 잠깐 말이에요. 제가 2만 원밖에 못 내겠는데 기간을 좀 늘리면 안 될까요? 어차피 은행에선 상관없죠? 이자를 받으면 되니까. 그럼 잠깐만 계산해 볼게요 하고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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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더니 2만 원씩 내시려면 기간이 많이 늘어나네요. 이렇게 나올 거 아닙니까? 그거 한번 계산하는 거예요. 어디 가서? 데이터 메뉴 탭에 가서 가상분석에 가서 가상분석, 통합이란 옆에 가상분석이 있어요. 그렇죠? 가셔가지고 목표값 찾기라고 한번 클릭해 보세요. 그럼 물어봐요. 수식이 어딨니? 물어보는데 제가 클릭하고 들어왔잖아, 아까. 여기에 수식이 있는 건 아니죠? 예를 들어 여기를 클릭하고 여기를 클릭하고 목표값 찾기 들어오면 여기가 수식이라고 알려주는데 아무데나 클릭하셔도 상관없어요. 자, 이때 수식은 여기 있어요 라고 알려주면 되죠. 얘가 수식이에요 이거지. 내가 매달 44,000원 내야 된대요 이거잖아. 근데 아까 손님이 원하신 게 얼마라고요? 2만원이요. 2만원씩 낼 수밖에 없어요, 저희 처지가 이거지. 그러면 기간을 좀 변경하셔야겠네요, 고객님 이거죠. 그래서 바꿀 셀이 뭐다? 기간이에요. 우리가 그전에는 얘를 5년치 내라, 6년치 내라, 7년치 내라, 뭐 4.8년씩 내라. 4.8년 냈더니 2만원이 딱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4.85년을 낸다든지 하면 2만원. 이거는 반올림 때문에 그런 거니까 그런 건데 정확히 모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목표 찾기에 들어가서 수식은 여기 있고 그 수식에 해당하는 값이 2만원입니다 라는 얘기고, 이때 고객님 죄송하지만 기간을 변경해야겠네요. 확인. 5년 동안 낸다고 써있지만 실제로 5라고 써있는 게 아니죠? 이거잖아, 이거. 이게 반올림 돼서 5가 된 거야. 이내가 이걸 어떻게 맞춰? 대충 막 우리 통박 굴린다 그랬죠? 그걸 어떻게 내가 이걸 맞추냐고. 4.791, 아까 제가 4.8 찍어봤었잖아요. 많이 풀어보니까 4.8 찍어본 거야. 얘도 아까 반올림 처리했거든. 라운드 해가지고 소점 100의 자리에서 반올림 했거든. 정확히 이거 힘들어요. 이걸 어떻게 내가 대략 맞출 수가 있냐고. 못 맞추지. 예. 목표값 찾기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럼 기출공일에 나온 문제도 그거죠? 기출공일에 나온 문제도 한번 볼게요. 문제 뭐라고 써있냐면 계열사별 광고가 어디 있어? 계열사별 광고. 여기 A, B, C, D, E가 있는데 이 중에 F7번이 뭐죠? F7번 요거네. F7번 요거야. 55,228원. F7번이 맞죠? 그렇죠? 얘를 5만원으로 조정하고 싶다는 거죠. 얘가 글쎄 5만원이 됐으면 좋겠대. 그럼 5,228원 빼면 되지. 그렇잖아요. 합계가 55,228원 됐으니까 여기 합계가 이 5,228원을 이쪽 어딘가에서 빼주면 5만원 딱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얘를 선택해서 5,228원을 빼든지 쟤를 선택해서 5,228원 빼면 합이 딱 5만원 나오겠지. 이거는 내가 수작업으로 계산도 가능하겠지. 귀찮은 거야. 자, 데이터에 가서 가상분석에 가서 목표값 찾기. 수식이 어디라고요? 예. 얘가 얼마가 됐으면 좋겠다고요? 5만원. 그러면 그 중에 뭔가를 바꿔야지. A, B, C, D 중에 하나 바꿔야죠. 어떤 거 바꿔줄까? 문제 뭐라고 써있어요? D의 일곱 번째. 예. 계열 C에 대한 광고 비용을 여기 5,228원 빼면 되겠네. 귀찮아. 확인 누르면 돼. 5,228원 뺀 값이 8,140원이야. 그래서 딱 5만원이 된 거야.
아주 단순해요. 자, 문제가 나오면 어떻게 한다? 가상분석에 가서 목표값 찾기 클릭하고, 수식을 클릭하고, 수식이 얼마나 됐으면 하는지 써주고, 뭐를 바꿀지 클릭해주고, 확인 누르면 되잖아. 결과를 변경하고 싶다? 얘기해요? 그러면 입력값이 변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 입력값을 내가 고쳐주겠다. 그게 목표값 찾기예요. 예. 시간상 제가 이걸 먼저 말씀을 드린 거예요. 뒤에 가서 한번 더 해드릴 겁니다. 예. 자, 다음 시간에는요, 시나리오에 관한 내용, 시나리오가 아니라 그 피벗 테이블에 관한 내용을 말씀을 드릴 겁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